그러면 그냥 아래쪽에 저쪽에 예,
어디지? 아래? 어디? 다시 핑. 오케이, 확인. 봤어요.
모서리는 아니고
네.
응? 모서리 왼쪽 칼.
모서리도 약간 같이 쓸 거예요. 바깥 뒤 뒤 뒤 뒤 뒤 오케이.
뒤 보세요. 뒤 보세요, 뒤.
자, 이제 나와요.
우선 줄 거예요.
폭탄 나왔어요.
풍화, 풍화 가라.
드론님 여기 깔아도 돼.
와,
여기 깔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요.
다음 폭탄 십 초. 공포.
공포, 공포, 피하고. 어딘데요, 다음?
다음은 아까
에, 오른쪽에 망치.
다음은 여기. 아,
알겠어요. 검은색.
옮겼다.
괜찮아요.
아니, 죽지만 마, 죽지만 마. 괜찮아. 아이고, 오늘 또.
보여줄게요.
나 한번 풀어줘야 되는데.
기단 폭탄 방금 실수로 놓은 거 여기요. 비난 났을 거예요.
더블유, 더블유.
방금 실수 놓은 여기 넣을 거예요.
네.
조심. 오 초 뒤에 폭탄 나와요. 폭탄 들어가세요. 일로. 오케이. 비난 나가고. 자, back attack, back attack 딜하세요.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빨리 풀어줘, 제발.
다들 물약 간당간당 하시죠.
아니요, 네 개 있어요.
네, 여기 있어.
아까 자, 여섯 시 끝에서 오른쪽 거. 아까 놓으려던 시간 여기 놓을 거예요.
여기, 오케이.
가세요. 아, 아, 놓고 죽으세요. 놓고 죽으세요.
너 딜 안 나오는데? 아, 어차피 한 번 놓으면 되는데, 그냥. 또.
됐고, 그 다음 거, 그, 이쪽 모서리.
아, 오른쪽 끝에 모서리.
일 초 뒤에 나와요. 폭탄. 제가 깎게요.
아!
목으로 안 나오기만 기도합시다. 해머만 터져라.
이렇게
음, 거의 빨간색. 아, 그냥 그래야 되구나.
망치가 제발. 세 번, 세 번째죠. 두 번째죠. 오케이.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다행이다.
왜 검은색 하면 될 것 같은데? 한시?
네, 한시 그거 할 거예요. 아직, 아직 네.
여기 제일 위에 검은색 해도 되잖아요.
그죠.
응, 저희 거 아마추 해야 돼.
아, 그런 망치 좀. 세 번째. 세 번째.
힐러가 다 죽어가지고. 두 번? 두 번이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열한 줄.
그,
아,
이거.
아이씨. 너무 어렵다.
그 오른쪽 검은색 칸 하면 끝나네.
아, 두 번째는 하면 안 돼요.
어, 아, 마지막에.
음,
아, 그거 폭탄 좀.
큰일 난데. 나이스. 아, 아, 오히려 좋아요.
아이씨.
어, 오히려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두 번째죠, 이거.
네.
네네, 이번에, 이번에 넣어야 돼요. 제일 왼쪽 구석이나,
아, 근데 이러면은 이 빙고가 한 번에 돼가지고
음, 그렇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중간에 자리를 버려놓는데 안 하니까.
어, 나만 살아있을 수 있어.
제일 밑에 빨간색 놓으시면 되겠네요. 마지막 거. 어, 피가. 거기.
하... 아, 그래.
올 빙고?
이거 되나?
네, 네. 어, 그럼 빙고 하나 없어질 텐데.
상관없지. 빙고 한 줄이 되긴 함.
가운데 줄.
응, 근데 그거 무적으로 버티는 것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이러면 무적으로 십 초 버티잖아요. 그냥 아무 때나 한 대 놓고, 그 다음 아무 때나 한 대 놓으면 그냥 올빙고로 클리어할 것 같은데.
네, 무적도 버티고, 이번에 또 무적으로 버티고.
응. 밑으로 해도 되는데?
근데 밑, 밑에서, 아,
아니다, 잘 됐다. 어차피. 망치가 나왔었네.
뭐 이렇게 좋아.
수고입니다.
아,
어디든 아무 데나 놓으면 됩니다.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캐리 당해버려.
고생해버렸네. 마지막 망치가 운이 너무 좋았다.
맛이 없어요.
아니요, 마지막 망치가 옆으로 떨어져가지고 운이 너무 좋았다.
아, 그 일부러 저기, 저기 깐 거예요, 제가.
아니, 폭탄 말고 망치.
아, 아, 씨.
고생하셨습니다.
네, 진짜.
고생하셨어요. 진짜 막차에 막차를 탔네?
아, 십, 십팔 분 남았다.
어, 맛있겠다.
야, 그 승부사 줬다. 승부사. 승부사 전설 줬다.
아, 쟤네 두 명한테 노클 당했어.